어? 그러면 이거 꿈 아니었어?
꿈이 아니에요. 전 테톰이라고 해요. 파워 애니멀은 지구를 지켜주는 성스러운 존재랍니다.
네?
당신은 저분들과 함께 싸울 전사, 파워레인저 정글포스예요.
정글포스라고요? 아, 잠깐만요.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어, 괴물이다!
저게 바로 오르그야.
오르그는 지구의 평화를 위협하는 존재들이에요. 저들을 내버려두면 지구는 점점 심각한 병에 걸리고 지구의 모든 생명체들이 사라지게 될지도 몰라요.
댐이 파괴되면 밑에 있는 마을이 물에 잠길 거야.
좋았어. 이번엔 꼭 녀석들을 처리하자고, 블랙.
정글폰이에요. 이 정글폰은 정글 라이온의 힘이 잠재되어 있죠.
근데요?
좋아. 그럼 가볼까?
그래. 야, 빨랑 따라와.
잠깐만!